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짹짹티비의 짹짹이.
짹짹티비의 조은입니다. 옆에 베이컨 잭이에요. 자, 오늘은 날먹 도어즈.
자, 해볼 겁니다. 자, 갑시다.
자, 한번 가봅시다.
근데 이 옆에 있는 거, 어, 친구 들어왔다. 오히려 좋아요.
자, 날먹 도어즈 바로 이백 층 갑니다.
이백 층.
뭔 소리야?
아, 원래 시작할 때 이럴 거야.
얘 왜 기글이?
나 물건 안 먹을 거야. 나 물건. 잠깐만, 너 대머리 됐어. 뭐지?
자, 가보도록 합시다. 여기, 여기 보면
너 왜 머리띠 사라졌어? 머리띠가 아니라 헤드셋. 와우.
엄청나게 못한다는 점. 아!
그냥 가지 말아줄래, 조은아?
나 되게 일찍 죽.
친구야! Curious Potion!
됐다. 나 눌렀어.
와, 친구 Curious Potion.
되게 일찍 죽을 거라는 점.
뭐? 자, 저는 반대쪽 갑니다. 반대쪽. 반대쪽에 여기 보시면 여기로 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.
아, 아파. 아, 아, 아파.
가지 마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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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렇게 할 거면 가지 마세요. 저기요? 여기서, 여기서 스크래치 걸리면 안 된대! 죽었다고. 안 돼.
자, 그러면은
다시
이트째입니다.
니트를 더 살펴보는.
제가 먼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
참고로 여기 들어가면, 여기 들어가서 하이드 걸리거든요. 가만히 있어.
하이드를 왜 걸려? 빨리 와.
아니, 보여줄 게 있단 말이야. 여기서 기다려야 돼.
하이드 보여주려고.
자, 이렇게 가시면 여기 하이드가 여기 안에 있습니다.
바로 앞이야.
하이드가 여기 안에 있어요. 와, 놀고 있네.
씨.
또 죽어?
여기까지 와.
뭐?
오,
여기 못 넣어. 몰랐니, 지훈아?
몰랐어. 하하.
난 이쪽으로 가겠다. 하. 아! 아, 잠깐만. 여기서는 두 번째에서는 문어시크가 나오는데. 어,
아, 잠깐만. 잠시만, 잠시만.
친구야.
야, 이거 왜 했었어, 이거? 나 이거 이쪽으로 오고 있었는데. 그럼 내가 깨라.
친구가 갑자기 순간이동. 그건 내가 유인해도 되니? 일로와, 일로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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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죽었어?
아니, 죽었어.
그냥 일로와. 그냥 저 친구 하라고.
아.
아, 잠깐만. 죽었어? 아. 자, 그럼 친구를, 친구랑 해. 뭐야, 조니 시체가 떠다닌다.
어,
어, 떨어졌다! <laughs> 아. 어, 거머리 시체가 날아다닌다. 아, 여기 못 가네? 아깝다. 갈 수 있었는데. 친구 저거 한 개만 하면 끝나는 거야. 친구야, 저거 한 개만 하면. 좋아. 좋아. 마지막. 마지막 거 여기 있나? 마지막 거 여기 있구나! 내가 해야 돼? 끝났어! 누나 뭐하니?
아, 드디어.
이틀 만에 돈이 못 깼지만 내가 깼어.
음, 같이 깨면 안 됩니까?
안 됩니다. 내려 떨어져.
같이 깹시다. 아까 왜 버그가 걸리,
아, 버가 걸립니까?
안 걸리네,
난 조니가 저한테 버그 몰아내네. 조니가 저한테 버그 몰아내네. 버그. 조니의 배터리!
나 그거 내 거 아닌데?
어, 그건 뭐야?
뭐,
잠깐 친구야, 먼저 가지 마라. 친구야!
먼저 가, 친구.
안 돼. 그 친구가 다 한 건 맞긴 맞지만.
내 친구가 다 했잖아.
그래도. 잠깐만. 또 여기 스크래치 나오면. 스크래치가 아니라 스크리치구나.
왜 하는 거야?
아, 재밌잖아.
내 친구 먼저 간다, 너 보자.
안 돼. 저기 그리고 기글 달려있으니까 조심하세요.
기글이 달려있어?
어, 기글 달려. 칼 나온다.
뭐지?
뭐지, 왜 아무도 안 보이는 거지? 난 분명 머리 찍혔었는데? 어, 아니야. 와.
와, 정원이다.
근데 정원이 이렇게 보고
근데 여기 왕국이네, 생각해보니까.
아니, 호텔이지.
어, 그렇구나.
왜 그래?
호텔 아니고 왕국 같은데. 어, 어, 친구야, 내가 문 열으면 안 되니? 뭐지? 나 스크래치 나오고 끝났어.
나도 엔딩이 보인다. 나도 엔딩이 보인다. 그런데,
저 여왕 그런 거.
어, 이거 왕 아니다. 이거 왕도 없어. 이거 저 죽었어.
호텔이지.
공개 속대로 아니니까. 나 어차피 못했.
도어즈.
잠깐, 나 안 나가죠.
조나, 나 안 나가죠.
축하해. 그러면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짹짹티비였습니다.